전국적으로 지역마다의 이제 부동산 시장의 흐름이 다 다른데요. 그래서 경상도에 사시는 분, 충청도에 사시는 분, 광역시에 사시는 분들에 따라서 내 집 마련을 언제 할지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데요. 바로 이 부분을 리치고 멤버십에서 해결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매주 화요일, 목요일에 정각 열두 시에 라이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전국 어디라도 내 집 마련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 계시면 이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같이 소통하면서 이야기 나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짜장면 한 그릇 값이 구천 원에 이 모든 혜택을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짜장면 한 그릇 값으로 전국 어디라도 예, 내 집 마련에 대한 이런 좋은 타이밍 잡기 원하신 분들이 있으신다면 멤버십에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의 김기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 중개사분들이 이제 부동산 시장을 전망하는 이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의 이제 전망하는 거, 그리고 수급 데이터를 가지고 현재 전국의 움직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먼저 보시면 여기 이제 여기서 어, 매매 가격 전망과 어, 전세 가격 전망의 순위가 보이죠. 그리고 백이 넘으면은 좋은 거예요. 그래서 백이 넘으면은 상승, 백보다 낮을수록 하락. 근데 이제 보시면 매매 가격에서 유일하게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곳이 있죠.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바로 인천입니다. 인천이 유일하게 지금 전국에서 백이 넘-, 넘고, 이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인천 쪽에 계시는 공인중개사분들은 앞으로 삼 개월 후에 인천의 매매 가격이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좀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전세 같은 경우는 제일 높은 데가 지금 서울이죠. 그 다음에 인천, 울산, 경기, 강원도. 그래서 이 다섯 지역은 전세가가 상승을 할 거다 라고 중개사 분들은 보고 계시는 거고요. 나머지 지역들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여전히 파란불이죠. 그리고 제일 지금 안 좋은 게 매매 시장은 광주광역시, 그 다음에 대구광역시, 그 다음 경북, 세종, 제주, 전남, 대전, 경남, 부산. 네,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광역시가 뭐죠? 전부 다 십 등 밑에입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지금 광역시가 상당히 매매 시장이 별로 좋지 못하다라는 걸, 어, 현장의 공인중개사분들이 현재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전세 시장 같은 경우도 지금 세종과 제주, 광주, 대구, 경북, 경남, 대전, 충남, 충북 이런 지역들이 지금 별로 좋지를 못하죠. 그래서 상당히 좋지 못하고, 요거를 매매와 전세의 이 플라워 차트로 하나로 만든 게 요 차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딱 봐도 제일 오른쪽에 있는 게 인천이죠. 그래서 인천이 아 제일 좀 좋구나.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도 이동폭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삼월달 대비해서 사월달에 훨씬 더 서울이 좋아질 거라고 전망하시는 공인중개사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이 울산, 그 다음이 경기도입니다. 쿼드러플 지금 강세를 보이는 지역이 인천, 서울, 울산, 경기.
그래서 수도권과 지방 지역에서는 유일하게 지금 울산이 지금 매매 시장이 좀 좋아질 걸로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거고, 세종과 제주 같은 경우도 어, 백보다 한참 낮긴 하지만 굉장히 오른쪽으로 많이 움직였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예, 삼월달 대비해서 사월달이 그래도 하락이긴 하지만 훨씬 더 이제 좀 더 긍정적인 방향 쪽으로 오른쪽으로 움직였다. 그리고 움직임 폭이 가장 크죠. 그래서 세종과 제주도도 이제 뭔가 조금씩 긍정의 흐름을 가고 있는데, 유일하게 광주광역시는 지금 왼쪽으로 밑으로 빠지고 있죠. 즉 매매와 전세 둘 다 지금 어, 삼월달 대비해서 더 안 좋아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수도권과 울산이 뜨겁고 나머지 지역들은 고만고만하고 광주, 대구, 경북, 제주, 세종 요 지역 정도가 전국에 지금 흐름이 가장 좋지 못하다. 이렇게 우리가 공인중개사분들이 전망하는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한번 훑어봤고요. 자, 이번에는 수급 데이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의 이제 공인중개사분들이 전망하는 요 데이터는 월간 데이터입니다. 월간 데이터. 자, 그런데 좀 더 빠르게 움직이는 게 이제 주간 데이터인데, 요거는 이제 케이비부동산에서 통계를 내고 있는 아주 좋은 데이터죠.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주간으로 발표를 하다 보니까 좀 더 발빠르게 시장 상황을 체크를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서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울이 자, 지금 이렇게 매매 수급이 올라가다가 지금 다시 떨어지고 있죠. 예, 지금 어, 사월 이십이일, 그래서 사월 달 중후반을 고점으로 지금 다시 조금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예, 불타올랐던 시장이 지금 뭔가 다시 조금 지금 예, 숨고르기를 좀 하면서 내려가고 있다. 요게 이제 보시면 작년하고는 좀 다른 게 뭐냐면 작년은 거의 숨고르기 없이 계속 올라왔거든요, 수급이. 근데 지금은 조금 올라오다가 어때요? 이 수급의 강도가 작년 뭐 한 칠월, 팔월하고는 훨씬 약하죠. 그래서 조금 올라가다가 지금 다시 조금 내려가고 있는 이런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봤을 때는 아, 작년의 반등보다는 올해의 반등이 뭔가 좀, 좀 힘이 없는 이런 상황이다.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만 서울의 지금 전세 시장은 어때요? 전세 시장은 계속 좋아지고 있죠. 네, 그래서 전 서울은 현재 입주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고 다만 숨어있는 후분양 공급 폭탄이 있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올해 말 내년부터 상당히 예, 서초, 강남, 송파에 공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좀 유의를 하셔야 되고요. 하지만 당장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수급은, 전세 수급은 계속 지금 좋아지고 있고, 하지만 전세난 수준까지는 절대 아니다. 예, 왜냐면은 그래봐야 지금 한 백사십 정도 됩니다. 원래 이천십이 년, 예, 십삼 년 이렇게 하락장에도 이 전세 수급이 백칠십, 백팔십, 백구십까지도 올라갔었습니다. 예, 그런데도 매매가가 못 올라갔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전세난까지 부를 정도는 아니다. 자, 그 다음에 경기도를 보겠습니다. 자, 경기도 같은 경우도 어때요? 예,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서 지지부진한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경기도의 매매 수급도 이제는 평균 정도에서 좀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 확실히 작년처럼 뭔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 아니죠?
예, 그래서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이고, 전세 수급은 그냥 아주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이런 수준이고, 그 다음에 인천 같은 경우를 보시면, 예, 인천 이렇게 계속 매매 수급 올라가고 전세 수급도 계속 좋아지고 있죠. 그래서 아, 인천이 아, 수도권에서는 그래도 제일 좀 시장 상황이 좋고, 또 공인중개사분들도 전국에서 매매 시장이 가장 좋을 거라고 전망하는 게 바로 인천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잠깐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면, 어, 이제 부동산 시장은 지역별로 움직임이 다 다릅니다. 서울에 올라가도 지방이 떨어질 수 있는 거고, 지방에 올라가도 서울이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동네에 대한 부동산 소식을 발빠르게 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 이거를 사실 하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리치고의 데이터만 있다면 이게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가지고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멤버십을 이제 오월 말부터 시작을 합니다. 화요일 날 첫 라이브를 하는데, 아, 제가 이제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떤 방송이 될지를, 아, 많은 분들이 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제가 특별히 이 첫 번째 라이브는 제가 인천 할 거예요. 인천. 왜? 지금 인천이 뭔가 지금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인천광역시에 대해서 제가 내일 라이브를 할 건데, 그런데 이거는 제가 그냥 공짜로 해드릴게요. 그래서 첫 번째 라이브는 한번 들어와서 다들 구경하시고 들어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계속 방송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위에 있는 게 강원도죠. 예, 그래서 강원도 같은 경우가 지금 매매 시장도 전국에서 제일 수급이 좋고 전세도 좋은데, 이제 보시는 것처럼 강원도의 매매 수급이 좋아봤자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지금 강원도도 뜨겁지가 못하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무슨 부동산 시장이 강세, 이거는 절대 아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주도 같은 경우는 왼쪽으로 많이 빠졌죠. 그 다음 충북도 많이 빠졌죠. 즉, 제주도와 충북은 매매 시장이 안 좋아지는 겁니다. 지금 방향이 왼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가장 왼쪽에 있는 게 지금 전남, 광주, 부산, 세종, 제주, 대구죠. 그래서 이 제일 왼쪽에 있는 지역들은 지금 매매 수급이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즉, 팔 사람은 많고 매도자는 많고 매수자는 지금 별로 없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 시장 굉장히 얼어붙어 있고, 근데 세종과 대구 같은 경우는 밑에까지 있죠. 즉 전세 수급도 지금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세종과 대구는 계속 지금 안 좋은 상황이 지금 연이어 지속되고 있다. 그리고 부산과 광주는 매매 시장 안 좋지만 전세 시장은 백보다 조금 높은 거 아니야. 전세는 나쁘지 않은 정도, 그 정도라고 좀 보시면 되고, 제일 위에 있고 오른쪽에 있는 강원도, 서울, 전북, 뭐 제주, 충북, 뭐 울산 요 정도가 지금 전국에서 지금 제일 좋은, 그나마 매매나 전세나 좀 핫한 이런 부동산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또 어 저는 제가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 시장을 제가 상중하죠. 상반기는 고만고만 나쁘지 않고 괜찮겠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위험해질 수 있다. 자, 그리고 수급 데이터를 보니까 어때요? 지금 뭐 서울 좋다고 난리인데 지금 매매 수급이 어때요? 네, 오히려 지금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금 치고 올라오다가 지금 다시 내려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유월 달부터는 또 뭐예요? 지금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이 단계가 시행이 될 예정이죠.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된다는 얘기는 뭐예요? 바로 금리가 가산금리가 붙고요. 스트레스를 주니까 가산금리가 붙고 가산금리가 붙는 만큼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시장에 부동산 시장에 들어올 수 있는 유동성이 하반기에는 더 축소가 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급 상황이 더 좋아질까요? 안 좋아질까요? 좋아지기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나마 지금 신생아 특례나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시장이 조금 지금 수급이 좋아지면서 반등이 들어왔지만 이미 지금 벌써 꺾이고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어떤 부동산 시장은 하락기에 나타나는 그냥 자연스러운 정책, 정책과 더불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반등장 정도다라고 보시면 되고, 서울에 내 집 마련을 하고, 하실 분들은 일단은 좀 참으시고 나중에 절호의 기회가 오면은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때 절호의 내 집 마련 기회를 잘 잡으셔서 정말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국적으로 지역마다의 이제 부동산 시장의 흐름이 다 다른데요. 그래서 경상도에 사시는 분, 충청도에 사시는 분, 광역시에 사시는 분들에 따라서 내 집 마련을 언제 할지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데요. 바로 이 부분을 리치고 멤버십에서 해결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매주 화요일, 목요일에 정각 열두 시에 라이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전국 어디라도 내 집 마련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 계시면 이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같이 소통하면서 이야기 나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짜장면 한 그릇 값이 구천 원에 이 모든 혜택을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짜장면 한 그릇 값으로 전국 어디라도 예, 내 집 마련에 대한 이런 좋은 타이밍 잡기 원하신 분들이 있으신다면 멤버십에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